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요. 결론은 고양이 탈 쓰는 거랑 애들한테 시달리는 거랑 망신당하는 거, 제발 이것 좀 그만하고 싶어요.
날 찾아왔으니 넌 행운아야. 왠지 자네의 경우는 좀 특이한 것 같구만. 내 말 잘 들어. 내가 하라는 대로 잘 따라해야 해. 제일 먼저 바닥에 큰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원 바깥쪽을 따라서 변화라는 단어를 또박또박 적어주면 돼. 당연히 마법의 글자를 써줘야겠지?
응?
마지막으로 이 귀한 약초물을 꿀꺽 마셔야 해.
음? 아우, 마셨다가 죽는 거 아니에요?
아, 죽긴 왜 죽어? 별소리를 다 하네. 1000년도 넘은 방법이라고.
응.
나만 믿어. 내 말대로만 하면 돼.
응. 난 삶을 바꿔달라고 했지 동물이 되고 싶다고는 안 했어. 내가 언제 이렇게 덩치 크고 털도 많은 고양이로 변신시켜달라고 했냐고!